그리고 또 앞에 걸 또 지우고 생각을 하는 거죠. 지우고.
네.
어, 이런 게 지금 어려울 수 있거든. 뭐야, 이것도 어려울 수 있어. 자, 누구만 문자로 보란 얘기죠? 여기서는 i만 문자로.
I. K를 계수로 보내버려요.
그치.
어.
K는 이제 계수니까 앞으로 보낸다는 얘기죠. 그럼 K 시그마, 아이고, 음, i는 일부터 어디까지?
네. I는 일부터 K까지.
K까지 뭐예요?
I.
I. 그지?
네.
자, 그럼 얘는 K 곱하기, 자, 그치.
이분의
요게 이분의
K 플러스 K, 아니 K 곱하기 K 플러스 일.
K 곱하기, 그렇지. 어, 그럼 얘는 이분의 K 몇 제곱?
그래서 맞, 뭐, 뭐가 돼요?
K 세제곱 K제곱 이렇게 되겠죠.
세제곱. 네.
자, 이해가 됐죠?
네.
아니, 비 때문에 안 보여.
어? 안 보여? 자, 그럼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이제 시그마 K는 일부터 사까지. 어, 이분의 일은 앞으로 빼줄까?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맞습니까?
네.
자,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이분의 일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사까지 K 세제곱. 이렇게 해도 되겠다, 괄호를. 자, 이해 안 되는 거 있습니까?
네.
됐죠?
네.
그럼 이제 계산하면 돼요. 이분의 일 곱하기 얘는 이분의 사, 오의 전체 제곱 더하기 육분의, 그렇죠.
사, 오, 구.
자, 이거 뭐야 이거? 십의 제곱인가?
네.
백? 그죠?
네.
어, 이, 이면은 이게 뭐야? 십의 제곱 백 더하기 얼마니? 삼, 이, 육, 어, 이, 이 얼마?
삼십,
삼십.
어, 삼십, 어? 삼십. 아, 계산 못하겠지.
육십오.
육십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질문 있으면 해줘.
없어요.
돼요? 네. 네.
쌤, 근데.